KGC 인삼공사입니다. 데이비 사이먼과 한희원, 이재도, 전성현, 김승원. <laughs> 재미있는 문구예요.
네.
부산 원조 아이돌. 이재도의 패스, 사이먼. 자, 복잡한 상황에서 뒤로 물러나면서 오늘 KGC의 첫 득점입니다. 자, 이재도와 허훈, 다시 사이먼. 맥키네스를 제치고 들어갑니다. 득점 인정.
네.
상대 반칙. 8점 이상을 넣어주고 있고요. 리바운드도 4위. 블록도 리그 1위에 올라와 있는 사이먼입니다. 사이먼 던지지 않고 스핀 무브 그리고 골밑 득점입니다.
아, 네. 자, 지금은 오른손이 아닌
전성현 길게 봐줬고 사이먼 라인 뒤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네.
사이먼도 석점. 정면 사이먼 맥키네스와의 승부. 다시 오른쪽에 이재도입니다. 허훈이 따라가고 있는데 이재도 자, 요 넣어준 패스를 잡고 넣었습니다.
네. 바스켓 카운트입니다. 네.
다시 석점 플레이입니다. 데이비 썼습니다. 석점 길었습니다. 자, 볼 다툼 과정에서 휘슬을 냅니다. 반칙. 자, 오늘 얻은 자유투를 현재까지는 모두 성공하고 있는 사이먼인데요. 그리고 있습니다. 2구도 성공입니다.
굉장히 멋있는 alley-oop 패스가 나올 뻔했습니다.
네. 자, 이 패스는 연결됩니다.
자, 지금은 너무 좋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오용준 거쳐서 데이비 사이먼입니다. 내시와 맥키네스가 거래를 두고 있는데 오용준 석점 꽂혔습니다.
네.
사이먼과 맥키네스인데요. 사이먼 돌파를 선택. 훅 샷 성공입니다. 선수가 마크하고 있고요. 사이먼 존으로 진입합니다. 다시 한 손으로 가볍게 성공입니다.
네.
2점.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이원대가 빼줬고 사이먼 들어가는 과정 들어갔고 추가 자유. 자, 여기서 예, 요거를 예, 받고
자, 그래서 덩크슛을 성공시킨 후에 자, 김명진 선수가 빨리 나가려다가
예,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하는, 이번에는 이재도가 허훈을 벗겨내고 빠른 패스 이은 득점입니다.
네. 본인의 실수를 잘 만회.
자, 이재도 돌아서며 사이먼을 봐줬고 빙글 돌고 두 명 사이 사이먼의 득점입니다.
네.
아, 19점 정정을 하겠습니다. 자, 라인 안쪽 김승원, 다시 사이먼. 아, 존 안에서 반칙 얻었습니다.
선수들이 조금 사이먼 선수를 도와서 좀 득점에 자, 이렇게 되면 팀이 비록 꼴찌일지라도 자, 허운 아래 있었습니다.
네. 네. 예.
네.
자, 사이먼 잘 튀고. 그러게요.
<laughs>
네. 자, 3쿼터 4분 15초가 남아있는 상황인데 80점을 돌파한 KT고요.
이원대 짧게 넣어주고 사이먼 달려들면 득점 그리고 반칙.
네.
이재도 한희원을 봐줬고요. 사이먼 이번에 상황 바뀐 들어갑니다.
네.
공 빼앗고 사이먼에게 넘겨줍니다.
네.
덩크로 마무리. 득점. 104대 75. 팀 최다 득점까지는 11득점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사이먼 라인 뒤에서 던집니다. 사이먼 석점까지 48득점째.
아. <laughs> 네.
<laughs>
네.
KGC 소속 역대 한 경기 최다 득점은 에드워즈의 57점인데 오늘 사이먼 48점. 요것도 좀 넘어.
어.
KT는 8점을 더 넣으면 돼요.
올 시즌 득점 1위 굳히기입니다.
아, 그렇네요.
네.
아, 50점입니다. 50점 넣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저는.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좀 무례한 질문이었나요?
저는 뭐 득점을 잘하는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도 뭐.